선생님 혹시 한 게임 가능할까요?
오버소금은 웬만하면은 그냥 하는 게 좋아.
어, 예, 가능하죠.
아니, 오버소 그러면 이거 드라마 모르.
어.
어?
아.
어, 씨발. 어! 아니, 여섯 시가 있었구나. 어!
와, 아니, 개 잘하는데?
야.
근데 진짜 ladder S 정도야. S는 돼.
아니, 여섯 시를 알았으면 여섯 시는 내가 빨리 밀 수 있었는데, 아.
목사조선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홉 시만 있다 생각했어.
야이씨, 내 적어도 존나 잘해.
동전쟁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막말로 김윤환, 김윤환 부종이라 진 거지.
선생님, 혹시 부종이 어떻게 되시죠?
와, 이천 너무 잘하시는데? 모든 종족 다 가능합니다. 사람 미쳤네. 원래 토스 유저라고?
대상역후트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구라치지 마. 씨. 유난히 형 무슨 종족이셨나요?
토스주종이야 도파.
그냥 내 주종이랑 해보고 싶어서 테란 한 건가?
아, 근데 전판에 내가 여기 뽀록으로, 뽀록은 아니지, 내가 박은 거니까.
한 번씩 졌다고?
마인에 박아놓은, 마인 박아놓은 거에
동전쟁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테프푸테 둘 다 진 거야?
셔틀 경로가 걸려가지고
테프푸테 둘 다 진.
아유, 김윤환 진짜.
첫 셔틀 진짜 아무 피해 안 받고 막아낼 수 있었는데, 그거만
심심해요 사모님
전 보여줄게요.
진짜 좀 더 병력 신경 썼더라면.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테란 토스 다 졌어요.
거기서 리버 한 마리가 살아남아가지고 너무 뇌정지가 그냥 씻겨버렸어.
더블유에이치더블유티제이알디엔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진짜 차분하게 가자. 그냥 지금 공방하고 있는 거야. 나 공방 일 대일 투혼 고수만 방 자주 들어가거든? 그냥 거기 들어온 거야. 뭐 상대 전적 뭐 어느 정도야. 육십일 승 오십일 패. 이 정도 전적으로 고수방을 팠다고? 너 내가 참교육해준다.
전 막서치로 할게요. 아씨. 아, 이 판 집중할게요, 그래도. 아까도 뭐 집중했지만 당황한 상태에서.
현재시 중국부자 고객관리 확실히 하시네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잘한다니깐요. 아, 여러분이 지금 뭐 보성이한테 두 번 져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신 것 같은데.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잠깐만, 이거 여기도 막아야 돼. 미리 막아야 돼.
허유비행씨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정보, 도파 리버컴 개고수.
뭐야? 아, 다크드랍 빌드를 쓸 수 있어?
목표 설정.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어디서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깐시테란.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어디 갔어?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아씨, 마인을 썰어?
허유비잉씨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정보, 유란이도 다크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관광당함.
아주 잘 들립니다.
아,
엘리는 악어님 별풍선 열 개
아, 이걸 안 캐고 있었네.
듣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보라 비제이 한바구슴 키키키키키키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생노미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구라치지마 현제야.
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박씨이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유리마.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제발 마인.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박씨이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생노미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일꾼 몇 개 뺐냐 현제야.
안전띠 채우세요.
유리마 다음이야.
아, 다크드락 할 거야 생각을 못했어.
타임님, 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와, 개잘 막혔고.
변현제 테란판 떠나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지금부터 잘해볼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역전해볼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오늘 또 모래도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달인보다 테란 못하는데.
어, 잠깐만. 근데 너무 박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역전 가능해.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부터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막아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티티 졸렬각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혹시 지금 테란 허유인가요?
안전띠 꽉
여러분 조용해보세요. 진짜 역전할 겁니다.
없거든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현제야 눈치 챙겨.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 이거 써야 되나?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아, 에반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그냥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지시 바랍니다.
상대가 두 번 정도 꼬라박아주면 이길 수 있음.
안전띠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아, 씨, 내 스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늘 또 모래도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나가 제발 좀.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브금 테러라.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아, 이걸 못 막아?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형 보라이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아, 나는 주종 빼고는 다 이기는 것 같은데, 프로게이머들?
현제님 감사합니다.
목표 위치는
유난히 형만 되는 건 막아주셨네요.
아씨, 김산이랑 똑같이 됐네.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 조금만 괜찮았어도.
아, 진짜.
타우렌 셰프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변윤환.
어, 싸웠다.
캄 밑줄아라라라라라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저그까지 잡아볼까요? 아주 좋은
더마
아, 다크드라바.
말이에요. 혹시 저그로도 가능하신가요?
아이, 이제 진짜 잘할게요.
마재윤은 아니.
아니, 제대로 합니다.
<laughs>
역시브레인님 별풍선 마흔여덟.
이분도 똑같은 사람이구나. 이 멘트가 나오는 거 보니까.
오빠 너무 멋져.
아, 저거는 진짜 존나 잘해요.
정부일레트님 롱쇼 틀면서 자축 분위기.
아, 이건 질게요.
사실.
아, 이거 지금 김윤환 되는 거잖아. 유난히 형처럼 될 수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이길게요.
세느터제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변현제를 변현제식으로 잡는다. 변현제식 노서치 십 게이트.
영인가요?
발업질러 최적화.
아, 라바운.
상대는 오버프로 할 수밖에 없어.
후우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왜 why? 투혼이니까.
이게 맞나?
방금 졌으니까. 인정?
에이혐 십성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어, 이거 의도치 않게 십일 압이라는 정보까지 채팅으로 봐버렸네.
종려나무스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이런. 어, 나는 프로게이머가 아니니까 괜찮겠지? 이 정도는 현재님도 이해해 주실 거야.
변현제를 이길.
오씨. 오, 당황스럽네.
아, 이거 본진 생각 해놨는데.
오, 스톰 뿌리는 각 뭐야?
아, 성품 개사기네.
아, 맞기만 하면 이길 것 같은데.
아, 템이 다 죽었어, 근데.
공팔삼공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염사장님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홍구한테 진 것처럼 뮤탈로 혼내자.
와, 졌다고?
두어라밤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꽃으로 맞을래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자연반응. 키키키키키키키키키. 타여신마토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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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오늘 또 모래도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유나나 어제 욕해서 미안하다. 미니 변덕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변덕구 지지. 홍록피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역류는 과학이야. 황보라에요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변함은 하나다 따봉. 허유비행씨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소룡이한테도 지겠다. 어딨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내 몸에서 나가 김윤아. 샤킹씨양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변현제님 암센세랑 다를 바가 없네요. 꽃으로 맞을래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병구 저금해.
아.
하나님 아멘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도라지. 생로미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근데 도파가 테트라긴에서 정확한 실력을 모르겠다. 타여신마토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와 역시 토스는 변현제다 개잘하네. 엘리는 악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저구 누군지 몰라도 변현제 토스한테는 안되지 키키읓.
아, 주종만 아니라면, 주종만 아니라면 이길 수 있다 이 말이지.
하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아, Stargate 안 지었었나?
오롱코롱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에스엘 결승 이거 봐 아님 인내기 어딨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변현제식 노서치 십 게이트와 변현제식 성공업 질럿으로
이겨냅니다.
아, 씨, 이거 봤으면
물결표
변현제를 잡아버린.
어떻게든 sunken 박았는데, 아.
주식코인로또님 별풍선 세 개
왜 안 봤지?
와, 지렸다.
감사합니다. 함고라에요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아, 맞고 봤어야 되는데, 아.
이응디음일
미하자고? 아, 이제 진짜 이길게요.
근데 주종은 내가 아까 보니까 진짜 절대 못 이기고.
홍록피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타판 떠나라.
어, 저태전? 저 테란이요?
아 근데 오히려 그게 더 힘들던데. 난 저그가 더 힘들던데? 아니 뮤, 프로게이머 뮤탈은 정신을 못 차리겠어 그냥.
변하다 추재야.
이번 판은 아예 얘기해주지 마세요. 진영도 결승전이니까 제가 알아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노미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고종.
사실 아까 제가 알려주지 말라고 했는데 누가 한시라고 친 채팅을 저도 모르게 봐버렸거든요. 그래서 한시로 가고 있는 모습. 뭐야, 한시 아니잖아.
일꾼 올 때가 됐는데 이제?
야, 장난 아니야? 시청자가 날 속이면 어떡해. 아, 그냥 정상 서치 할걸. 잠깐만, 이거 혹시 살릴 수 있나? 하나요? 아, 씨부레.
오, 근데 반응속도 뭐야? 이 발 빠른 저글링은 맞기 빡셉니다 진짜.
여기는 막혀있지롱.
아, 거기는 길이 아니야. 누가 개피야? 개피 어디 가세요? 아! 아!
오히려 좋아. 인구수 막혔는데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씨, 나올라나. 아, 안짱이 하나 박는 게 낫겠지. 지금까지 괜히 불리하기 시작해서
때로는 마린이 다섯 마리여도 진출할 줄 아는 과감하긴 있어야 한다.
솔직히 이제 아카데미인데.
아까 여기서 overlord 오고 있었는데. 어, 뭐야, 링이 튀어나오네? 아니 벌써?
에퍼트 원기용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변텐츠님 토스로 프로게이머 안 했으면 어쩔 뻔.
사업이 됐죠. 사업이 됐으면 쫄지 마. 나가 한번.
어디가 쓸라나.
생노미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오.
와 뮤탈 움직임이 이제동 전성기 같네.
됐다. 어, 근데 멀티가 없는데 상대도?
이거
근데 왜 이렇게 가난한 거 같지?
이게 안 깨져?
막을 것처럼 압박을 줘.
어씨, 이 싸움을 왜 져? 아, 잣됐다.
피아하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상대 급오금 풀었다. 광우익 칼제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형님 오늘 보니 결승 도움빨이네요.
뭐야, 그게 나온다고? 그게 어떻게 나와?
생노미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이거만야 진짜. 염사장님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서수길왈 이거 지면 트위치로 이적해라. 준우승 트로피가 아깝다.
여기 드론 있잖아. 야, 이거 돌린 거 모르죠? 걸렸나 혹시 시야에?
어, 왜 여기 있어?
지나가라, 지나가. Timing is now. Timing is now.
아, 씨, 한신 안 깨졌어야 되는데.
Timing is now.
뭐야?
그러게요. 아.
아, 야, 탱크가 너무 늦게 왔어. 어, 잠깐만!
마더스테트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너무 못 싸웠어.
고종 잘한단 소리는 하지 말자. 에퍼트 원기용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현제님 저도 다음 에이에스엘 준비해보겠습니다. 이걸 보니 자신감이 생기네요.
기다려봐.
어, 스커지 나오네. 잠깐만.
김대휘리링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잘하시네요. 토스로 종변하면 대회 나가도 되실 것 같습니다.
아씨, 울트라를 뽑아야 되는데 왜 링을 뽑았지? 아. 아씨, 아까 모르겠다.
어, 울트라 위치를 못 잡겠어. 가긴 가야 돼.
아!
아, 잣됐다.
이레디만 먼저 걸고 싸우면 괜찮은데? 어이구, 울트라 별로 없다. 제발 이거 보이는 게 다겠지?
방갈죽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커널 안 뚫는 건 핸디.
아, 도파님 맞아? 왜 이렇게 잘해?
아, 이겼다!
엘리는 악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한 방 너무 못 맞았다, 뮤탈로.
안되겠다 협곡으로 따라오라 해서 탑솔빵 이기죠 그거. 염사장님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형님 그래도 유튜브 각은 나왔네요. 이제 그만하시죠. 타여신마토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거짓말 거짓말. 다섯 개 감사합니다.
좋은 추억 하나 만들고 갑니다.
유나나 그래도
아유,
감사합니다.
잘했어.
도파님하고 천오백 개 감사합니다.
상대는 변내끼잖아.
아유, 천오백 개 감사합니다.
광우익 칼제비님 별풍선 열 개 감.
롤 접고 에이에스엘 십이 준비 갈까요?